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박 요리 중 손에 꼽을 수 있는 꽈리고추 단호박조림 야물딱지게 조림해 볼게요. 동글동글 땅땅해 보이는 단호박 한 통 중 2분의 1통 750g을 사용합니다. 반으로 쪼개기 위해 칼을 넣었으나 꿈쩍을 안 합니다. SOS를 요청합니다. SOS 요청을 하니 쉽게 노란 속살을 드러냅니다. 보기만 해도 달큰하고 포슬포슬할 것 같습니다. 2분의 1로 잘라준 단호박은 4등분으로 자른 후 불필요한 꼭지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호박씨 역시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. 단호박은 껍질 벗기는 것도 일입니다. 쉽게 껍질을 벗기기 위해 전자레인지에서 3분간 돌려줍니다. 각 가정의 전자레인지 와트에 따라 돌려주는 시간은 달라질 수 있으나 전자레인지에서 단호박을 꺼내어 껍질을 벗겨봅니다. 가장자리 껍질은 싹싹 잘 벗겨지나 중앙 부분은 조심조심 손조심해가며 벗겨줍니다. 생호박 껍질 벗기는 수고로움에 비해 훨씬 수월합니다. 깔끔하게 껍질 벗겨낸 호박은 조림 시 부서지지 않도록 너무 얇은 두께로 썰지 않습니다. 호박 손질이 다 되었으면 조림에서 그 빛을 발하는 꽈리고추 100g은 양념이 잘 배이도록 2등분으로 썰어주고 양파 2분의 1개는 굵직하게 채 썰기, 대파 한 뿌리는 숭덩숭덩 어슷썰기입니다. 조림 양념을 만들어줍니다. 멸치 다시마 육수 2컵 반 500ml에 진간장 3큰술과 멸치액젓 1큰술, 마늘 듬뿍 1큰술, 설탕 3분의 2큰술, 고춧가루 수북히 3큰술로 조림장을 완성합니다. 이때 양파와 단호박은 단맛이 있기 때문에 설탕의 양은 취향에 맞게 가감할 수 있습니다. 조림을 합니다. 냄비에 단호박이 타지 않도록 양파를 먼저 펼쳐 깔아주고 썰어놓은 단호박을 담아줍니다. 이어 조림 양념장을 부어준 후 우르르 끓어오를 때까지 뚜껑을 닫고 강불에서 끓여줍니다. 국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뚜껑을 열고 호박 위에 국물을 끼얹어가며 조림을 하며 국물이 3분의 1 정도 졸을 때까지 강불을 유지한 채 끓여줍니다. 국물이 3분의 1 정도 쫄아들고 처음보다 국물의 농도가 약간의 걸쭉함이 있을 때 꽈리고추를 넣은 후 뚜껑을 열은 상태에서 중불로 끓여줍니다.
국물이 넉넉한 상태에서 꽈리고추의 숨이 어느 정도 가라앉고 호박이 포슬포슬 익었을 때 썰어놓은 대파와 고소한 들기름 1큰술을 둘러주면 평생 레시피로 정착해도 하나 손해볼 일 없는 꽈리고추 단호박조림 완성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